칠십이란 나이에 이렇게 어, 여장으로 활동하다 보니까 제 자신도 어, 많이 죽었고, 제가 또 우울증 심했었는데 이렇게 여장하다가 어, 활동하면서 우울증도 치료됐고, 또 작년 삼월 달에 제가 직장암 삼 기 판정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이 직장암도 제가 이렇게 음악하다가 여장 활동하면서 수술도 안 받고 다 났습니다. 예, 음악이 참 좋아요. 예, 음악은 만병통치약입니다. 어, 아무튼 저는 이렇게 어, 음악과 함께 하면서 우울증도 한 십몇 년 먹던 약도 이제 안 먹고, 또 작년에 직장암 삼 기 판정 받고 어, 거의 그 수술 안 하면은 병원에서 죽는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수술 안 하고 음악으로 다 치료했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완쾌됐습니다. 예. 정말 음악은 어, 우리 모두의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, 또 이렇게 어, 인생을 즐겁게 해주고, 또 청춘을 이렇게 붙들어 매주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요, 더 이상은 이제 음악, 음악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더 이상은 이제 늙지 않고 요 자리에서 머물랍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흘러간 인생 어쩔 수 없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더 이상 늙지 않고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제 나이 벌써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예, 칠십이란 나이. 그래서 인생이라는 노래 한번 불러봅니다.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소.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법.
잘났다고 생각 말자. 착각이더라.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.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, 인생은 구름처럼 조각 구름인 것을.